캠핑 짐입니다. 캠핑 아니에요. 차박. 아줌마 혼자의 차박입니다. 아, 졸립다. 너무 졸립다. 첫 휴게소.
잠시 후 양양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5,100원입니다. 이어서 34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목적지가 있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더블린 사람들, 제임스 조이스. 죽은 사람들이라는 작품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리창을 몇 번 가볍게 치는 소리에 그는 창문 쪽으로 몸을 돌렸다. 다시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그는 은빛이 나는 까만 눈송이가 가로등 불빛을 배경으로 비스듬히 내리고 있는 것을 졸린 듯 지켜보았다. 서부로 여행을 떠날 때가 왔다. 그렇다. 신문이 옳았다. 눈은 아일랜드 전역에 내리고 있었다. 눈은 검은 중부 평야의 구석구석에 나무 없는 언덕 위에 내리고 앨런의 늪에도 소리 없이 내리고 더욱 먼 서쪽 샤논강의 거칠고 검은 물결 위에도 조용히 내리고 있었다. 또한 눈은 또한 마이클 퓨리가 묻혀있는 언덕 위 쓸쓸한 묘지의 구석구석에.
구석에도 내리고 있었다. 비뚤어진 십자가와 묘비 위에도, 조그마한 대문의 창살 위에도, 메마른 가시나무 위에도 눈은 바람에 나부끼며 수북이 쌓이고 있었다. 우주 전체에 사뿐히 내리는 눈소리. 그들의 최후의 내림처럼 모든 산자와 죽은 자 위에 사뿐히 내리는 눈소리를 듣자 그의 영혼은 서서히 이울어져 갔다.